캐리었어.
Let's get it. 4번님 마이크 돼요? 마이크 안 되는데 왜 이렇게 경쟁전 돌리는 거냐고.
일부러 안 하는 것 같은데?
그런가?
그냥 자기 혼자 솔코드 하려고 돌리는 거 아니야?
어이씨. 그럴 거면 팀을 왜 해넣어?
아, 그러면은 팀 못하는 거 있는데?
<laughs>
아, 없다. 아, 얼마 만에 사람 없냐?
아, 진짜 클린하다. 너무 클린하다. 아, 이놈의 인기란 드디어 사람이 없군. 야, 자기장 줬다. 야, 내 곰돌이 인형이 하드 캐리하는 날이다.
아, 알바 곳이야 지금. 알바 복장이 핫캐리한
알바 복장이.
바이노랜드
알바 복장 개웃기네. <laughs>
이 사람이 우리 회사 직원이었구나 하는 거야 이게. 자기장 주는 거지.
바이노랜드.
A few moments later.
없어. 내가 계속 저기 보고 있거든? 근데 뭐. 아, 봤어요. 자폭딜러님 말씀하시는 거 봤어요. 1번 뭐 반응이 없냐? 뒤.
아, 아무래도 안 되나? 아, 어디야? 선 넘네 저 친구들.
아이씨, 쟤도 뚝배기 한대.
커뮤니티 쇼케이스님 어서오세요.
어디야?
핑 못 찍었다, 참. 이쯤? 1번쯤? 아, 선 넘네. 야, 아예 가자. 아예 빼자. 아예 빼자. 1번으로 달려, 그냥. 체킹한대, 체킹한대. 체크 한번 해야 돼. 뭐 빈 거 같냐, 왜 이렇게? 개꿀이네. 차 살려야 되는데? 이뚝 새고 있으면 말해줘. 나 쟤네 볼게.
어디지? 아씨.
뭐, 오토바이!
오토바이 지나간 왔다.
뭐야. 아, 한 두세 대 맞췄는데, 까비.
야, 앞에, 앞에, 바로 앞에, 앞에 누워.
야, 수류탄 던져, 이거.
야, 수탄 다 썼어. 하나 빗나가고 하나 맞았어.
선 넘네, 이 자식이.
야, 거기 말고도 여기도 있거든?
선 넘네. 이 자식이 선 넘어? 어딜 붙어?
이게 2번에도 하나.
오른쪽 화 많이 났는데? 효준님, 걔 잡아줘야 되는데, 쟤. 가능한가? 좀 어렵나? 이게 제가 볼게요, 그럼. 야, 저거 살리게 두면 안 된다. 확실히 찍어줘.
살리러 갔어.
기절.
여기 살리러 갔다. 아까 너
하나 컷. 아, 얘네 솔직히 잡아야 돼. 이거 못 잡으면 우리, 아니야. 천천히, 천천히. 아.
어? 와, 뭐야. 나 여기를 살릴 수 있는데. 앞에 뛴다. 온다, 온다. 얘 싸우고 온다.
새끼가.
앞에 있어. 앞에 있어요. 앞에 바로, 바로. 아, 별.
잡았어. 잡았어, 잡았어.
다 잡았어?
어.
아, 그럼 여기다.
귀엽게 숨어있네, 여기. 이거지. 이게 배그지, 여러분.
하나 더 있었는데.
도핑템 없다고요? 여기 시체 하나 있어요. 일로 와봐요. 효진님,
떨리지 않았어? 아, 던질 것 좀 챙겨야겠다.
여기 해우소. 여기 1번 해우소.
응.
한 대.
Feel the waves cut through me.
자리 잡을 데가 없어 이거.
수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?
오케이. 일단 1번부터 잡고 해. 1번 잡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내가 보기엔.
연막이라 보이지가 않아.
아, 저기 엎드려 있어. 수로 장악하고 앞에 해우소 먹어.
네.
퓨즈님 붙어야 돼요. 거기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각 벌리는 거면 거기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.
난 해우소 들어왔어. 수로, 그 내 뒤에 수로는 아무도 없었거든, 나 있을 때.
오케이.
그 수로 먹어요, 수로. 4번님.
하나 컷.
저거다. 아니, 안 보여, 여기가. 우리 수로 들어왔다, 나.
오케이, 체크.
떨어졌다. 저 3번 살려야 되는데.
뭐 어려운 것 같은데?
수로 여기 있다, 2번. 2번에 지금 왔다 갔다 해.
아, 이 3번 못 살렸다.
기린지. 뭐 있어. 4번 올라갔다.
야, 기는 거 봐, 기는 거. 자기장 우리 거야, 무조건.
또?
나 맵 좀 넓게 쓸게. 아, 10명이면 많은데?
아, 7탄 후달리는데 이제 슬슬. 야, 여기 돌막. 여기 뭐 있다.
그런 거 뭐 있어?
한 대. 1번 돌막. 거기 뭐 있어.
아, 근데 내가 보이지가 않아, 저기. 이제 보인다.
수로 들어온 듯.
저 있다. 또 안 보이네.
수로 아니지.
아니, 한 요쯤? 이쯤 2번 핑 쪽에 스르르 쏘는 애.
오케이. 나 일단 안 보여. 내 죽게.
얘 기어다니고 있어.
싸가지 없이 날 쏴?
아, 수로로 빠질까?
해우소 뒤에 있어, 해우소 뒤에. 얘 어디 엎드려 있는데 날 쏴? 거기 있구나.
아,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다. 연막 없어요?
기절.
중간쯤에 있다, 이쯤. 아, 짜증나.
아, 이게!
아버님, 그 뒤로 뛰어서 벽 뒤에 숨어요.
판자 뭐요?
아버님, 뒤로.
아니, 이걸 이렇게 하면 어떡해.
두 명, 본인 두 명이거든, 수로에.
어. 1대2대 1이다. 느낌 왔어.
한 명이 네 그 앞에서 기어다니고 있었다.
아니, 제발 쏘지 마라. 나이스. 나이스.
소리김동님 어서오세요.
나 왼쪽 봤지.
응. 아!
까비.
아! 얼마나 해줘야 거였는데 까비 까비. 나도 승급했어. 그래도 잘했어요. 아, 수분 섭취 고문 시작이냐.